오늘의 명동 랭킹 베스트 파이브 비비 씨씨크림입니다.
비비 씨씨크림.
음.
그게 발랐을 때 피부에 윤광, 꿀광, 뭐 물광, 뭐 각종 얼굴에 광을 만들어주는 아이템으로 유명한데, 그래서 오늘 평가 기준을 좀 설명해주고 우리가 또 베스트 파이브를 뽑아봐야겠죠?
네, 저 남지현이 어, 평가단이 되어서 냉정한 평가를 제가 직접 했는데요.
음. 네.
어, 진짜 뷰티의 스무 명의 뷰티 평가단과 그리고 온 오프라인의 판매량을 합산한 점수로 오늘의 베스트 파이브 랭킹을 매깁니다.
네, 그럼 얼굴에 광을 만들어주는 비씨 크림, 네, 베스트 파이브 오 위부터 공개해 보겠습니다.
네.
오 점 만점에 삼 점 육팔 점을 받은 제품입니다. 이 브랜드의 진주알 맑은 비비크림 블루밍 핏입니다.
네. 이 한 줄 평은요, 엄청 촉촉하게 착 감기며 발린다. 그러나 지성인들이여 참으시라 시간이 지날수록 지나치게 번들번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.
아, 좀 유분이 많은가 보다.
네, 좀 유분이 많고 비비크림 치고 커버력도 되게 적당히 되면서 지성인들이 아니고 건성인 분들은 되게 쓰기 좋은 것 같아요.
음.
네.
피부 타입을 좀 확인하고 좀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사 위로 넘어가 볼게요.
네. 네.
H사의 씨씨크림이 오 점 만점에 삼 점 칠 영 점을 획득했습니다.
네, 제 마음속에서는 일 위고요.
아, 진짜요?
네, 한 줄 평은 커버력, 지속력, 발림성 무엇 하나 빠지는 것 없는 꿀템, 심지어 양도 많다라고 하셨는데요.
음.
후한 한 줄 평인 것 같아요.
오.
사 위 치고.
이게 그렇게, 오, 평가가 좋아요?
저는 되게 가볍게 발리면서 커버가 잘 되더라고요.
음.
근데 뭐 평가단의 기준에서는 이제 사 위를 한 거 보니까 약간 건조하다 싶을 수는 있는 그런 질감이었어요.
음. 음.
안녕하세요. 오늘도 제가 어, 명동 랭킹 베스트 파이브 제 개인적인 순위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비비랑 씨씨를 하나씩 발라봤었어요. 이렇게. 이건 제가 진짜 원래 썼던 거고요. 커버가 되고 건조하지 않고 얘는 일단 자연스러운 피부 톤이 나오고요. 그리고 좀 촉촉한 편이에요. 촉촉한 걸로 치면 얘가 제일 촉촉해요. 얘는 그래서 다른 커버 있는 친구랑 섞어 쓰기엔 좋은 것 같아요. 그 전에 얘를 먼저 바르기는 좋은 것 같아요. 저한테 일 위는요, 사실 얘예요. 피부가 건성인데 이거를 바르고 뽀송뽀송한 느낌이 들어요. 손으로 쓱쓱 발려도 되게 얇게 발려요. 얇은 데 비해 커버가 돼. 그게 저는 마음에 들었거든요.
다음 삼 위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
네.
오 점 만점에 삼 점 구칠 점을 받은 하이드라 인텐시브 블레미쉬 밤이 차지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후.
생소한 제품이긴 한데 예, 입소문이 많이 난 제품인가 봐요.
네. 네, 일단 한 줄 평을 먼저 말씀드리면요.
네.
완벽하게 밀착되어 결점 커버에 빛을 발하는 비비. 그러나 가격이 좀 점점점 이렇게 한 줄 평을 남겨주셨네요.
아, 가격이 좀 사악하구나.
네. 그쵸, 가격이 좀 많이 단점이죠.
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해요. BB, 씨씨 랭킹 오 이 위는요.
네.
오 점 만점에 무려 사 점 일 점을 받은 S사의 알로에 선 비비크림이 차지했습니다.
우, 네.
오!
축하드립니다. 네.
네.
네, 한 줄 평은요.
음.
어, 건조한 사람들한테 인생템이 될 듯, 어, 촉촉하고 들뜨지 않는 비비, 가격 대비 만족.
음.
아무래도 가격 대비에 평균적으로 다 기능이 좋았었던 것 같아요.
음.
네.
KSTAR.